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물을 주다가 저기 딸기를 뭐가 자꾸 떼먹고, 오늘 딸기를 보니까 익은 거를 뭐가 자꾸 떼먹어서 혹시나 싶어서 저렇게 그물망을 해놨거든요. 근데 지금 새가, 잠깐만요. 새가 옆에서 들어가려고, 잠깐만요. 좀 확대를 해볼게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저 새 그물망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네, 지금 저 새가 지금 위에는 뚫려 있거든요. 근데 옆으로만 들어가려고 하다가 결국 못 들어갔습니다. 날아갔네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잠깐만요. 이렇게 보시면, 예, 이렇게 지금 딸기를 다 해놨거든요. 근데 아까 여기 위에는 뚫려 있어요. 근데 새가 이게 직선으로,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륙 착륙을 잘 못하잖아요. 옆으로 들어오지. 그래서 이 위로는 새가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게 자꾸 옆으로만 들어가려다가 지금 못 들어가고 결국은 날아갔는데, 제가 5월 16일자 현재 딸기 상태입니다 해서 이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이거 보시면 여기 두 개가 제일 잘 익었던 딸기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지금 따먹고 없습니다. 한번 따볼게요. 요거랑 요거 두 개가 제가 딱 봐놨던 제일 잘 익었던 그거거든요. 지금 다 따먹어 버렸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보면 또 보면 이렇게 이글락 말락한 놈들만 또 남아 있어요. 그러면 또 며칠 있으면 저게 빨갛게 익으면 또 따먹고, 그때 와보면 또 이글락 말락한 놈들만 또 남아있겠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<laughs> 망을 씌웠습니다. 작년에도 이렇게 막 뭐가 다 떼먹더니 오늘에서야 이제 새가 직접 와서 이제 먹으려고 하는 걸 봤으니까 새가 범인인 걸 알게 됐네요. 처음에 이렇게 옆집에 저 개를 풀어 키우는데 개가 와서 딸기를 먹나 또 그 생각했는데 새가 맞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. 다음 주에 와보면 이제 빨갛게 익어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빨갛게 익은 모습을 한 번 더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